매일이 안전한 순간이 되는 이야기, 모비스 안전모먼트 MC를 맡은 정호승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모비스 안전모먼트에서는요, 물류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저와 같이 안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서비스 부품 안전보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진 매니저라고 합니다.
처음
처음
안녕하세요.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안전교육문화팀에서 일하고 있는 정유혜 매니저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매니저님, 이제는 소개가 따로 필요 없으시겠어요.
오, 감사합니다.
매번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 아닙니다. MC님이 너무 재밌게 잘 진행해 주셔서 제가 3화까지 어떻게 잘 살아남았네요.
보세요. 이 점점점 능글맞아지십니다. 이렇게. 아무튼 형진 매니저님, 오늘 이 물류 안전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전에 좀 떨리진 않으세요?
엄청 떨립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지난번 모먼트 2편 추락사고 편도 돌려보고 왔거든요.
아, 정말요?
네네.
아유, 안 떠셔도 되는데.
2편을 돌려보고 온 이유가 떨려서도 있지만 다른 이유도 있거든요.
뭔데요?
사실 저희가 이번에 다룰 물류 안전 주요 사고 형태 중에 하나가 추락사고기 때문에 맞죠?
네, 맞습니다. 물류 작업 중 주요 사고 형태로 부딪힘 사고, 추락 사고, 근골격계 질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추락 사고는 이 앞편에 나오셨던 매니저님께서 워낙 잘 설명해 주셔서 그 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2화 추락사고 편 꼭 먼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말씀드리기 전에 MC님, 이제 부딪힘 사고 딱 말만 들었을 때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네. 현장에서 부딪힘이라 오늘 주제가 물류 안전이니까 뭐 물류를 싣는 지게차와의 충돌 막 이런 게 떠오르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
네. 이제 저희 회사 지난 10년간 사고를 조사해 본 결과 전체 사고의 20%, 물류 장비와 차량 사고의 약 59%가 부딪힘 사고인데요. 그 부딪힘 사고 중에서 말씀하셨던 지게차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말만 들어도 위험하네요. 교통사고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왜 그렇게 부딪힘 사고가 많이 나는 걸까요?
물류안전 수칙을 위반할 때 쉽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첫째, 물류작업구역에서 장비, 차량, 작업자, 보행자 등이 혼재할 경우. 둘째, 지게차 운전원이 안전벨트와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았을 경우. 셋째, 지게차 안전작업 중 안전장치의 고장이나 시야 미확보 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게차가 물류를 싣고 보통 이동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과적재가 됐을 때 이제 운전자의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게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또 지게차는 후진 주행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후진을 할 때 충돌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렇네요. 이 적재물을 내려놓고 후진으로 빠지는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실제로 지게차 운전자의 후방 확인 미흡이랑 작업자 안전경보장치 미보유로 인해서 지게차 부딪힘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도 해요.
정말 위험하네요. 우리가 운전을 처음 배울 때 전방 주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지게차는 전방만큼 후방을 잘 확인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사고 사례를 하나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저번 화에도 얘기했듯이 이게 사고 사례를 짚어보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정지 중인 오더 피커 후미와 회전하고 있던 다른 오더 피커가 부딪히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이 사고는 뒤에 있던 이제 오더 피커 작업자가 전방 주시를 하지 않아서 발생을 한 사고인데요. 비슷한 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작업 전에 TBM을 진행할 시에 작업자들에게 사고 사례를 전파하고 물류 장비를 운전을 할 때 전방과 후방을 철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이 물류 작업 중 부딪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준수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안전모 착용, 안전고리 체결과 같은 기본 안전수칙을 준수하는 것, 지게차 운전 전에 허가를 미리 받는 물류 차량 운전은 사전 허가 제도, 네, 그리고 과속에 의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게차 과속 경보 시스템을 확대 전개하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로토편에서 배운 것처럼 지금 지게차를 운전 중이라 위험하니 참고하세요 라고 미리 공지를 해주거나 작업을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텐데 그런 건 따로 없을까요?
네. 그래서 하역 운반 장비 안전작업 계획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운전자의 성명, 자격 번호, 그리고 작업 지휘자, 지게차의 최대 적재하중과 작업 장소 내용을 적는 칸이 있고요. 네, 화물의 상태, 운행 경로의 상태, 하역 운반 장비 작동 상태를 점검해서 양호, 불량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역시 굉장히 꼼꼼하고 세부적으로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을 하는군요.
이걸 사전에 충분히 숙지를 한 이후에 작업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게차가 후진할 때 주변 보행자가 인식할 수 있도록 경고음을 내는 후진경보 장치가 또 있습니다. 후진경보 장치가 잘 작동하는지 미리 확인을 해야 하고 작업 유도자를 배치해서 더 적극적으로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 차의 그 띠리리리리리리 그것처럼요?
네, 맞습니다.
아하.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 뭘까요?
글쎄요. 이 각종 안전장치가 있더라도 보행자가 항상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대박이시네요, MC.
진짜 잘하시네요.
많이 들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 안전장치 중 이제 하나를 준비해 온 게 있는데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PT라는 장치인데 한번 제가 채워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십니다.
이게 장비구나.
그리고 전원을 켜게 되면은
초록불 들어왔어요.
네, 이게 지금 작동 on 된 상태인데요. 현재는 여기 주변에 지게차나 오더피커가 없어서 알림이 바로 가지는 않지만 MC님께서 작업 구역에 지게차와 오더피커 근처에 있으면은 자동으로 진동과 소리가 나게 됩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그렇게 소리가 나게 돼서 보행자에게 주변에 장비가 있으니 조심해라, 이렇게 안전 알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PT. 오, 신기하네요.
네, 아까 잠깐 이야기 나왔지만 물류 현장에서는 안전을 위해서 바닥에 노란색으로 구획을 그어놨습니다. 보행자 통로라고 불리는데 보행자 통로를 항상 준수해야 하고 또 핸드폰을 보면서 걸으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어느 장소에서나 핸드폰을 보면서 걸으면 부딪힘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 주셔야 하고, 특히 복잡한 물류 현장에서는 부딪힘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보행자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좋습니다.
이렇게 매니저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행자 안전이 중요한 만큼 저희 모비스에서는 보행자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것들을 확대 시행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레이저 보행 통로나 로고젝트, 스윙 도어 같은 안전시설을 추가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행자 스스로도 주의를 기울이고 이런 안전시설의 도움을 받으면 확실히 사고 예방 효과가 클 것 같아요.
맞습니다. MC님, 그런데 저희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뭔가 몸이 찌뿌둥하지 않으세요?
갑자기요? <laughs> 글쎄요, 뭐 어깨가 좀 뻐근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뭔가 되게 뻐근하죠.
네.
<laughs> 네.
네.
다른 게 아니라 저희 두 번째 사고 형태가 바로 근골격계 질환인데요. 이제 느낌이 좀 오시죠?
와, 이젠 저 대신 진행도 잘하시네요. 많이 늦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저는 처음에 물류라는 주제를 들었을 때 예전에 제가 택배 상하차 아르바이트를 잠깐 했었는데 여기저기 많이 아프더라고요.
보통 지게차나 오더피커로 운반을 해도 사람의 힘으로 무거운 화물을 운반해야 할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직접 중량물을 취급하다 보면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은 무리한 힘의 사용, 반복적인 동작, 부적절한 작업 자세 등 여러 요인을 통해서 근육과 신경, 힘줄, 인대, 관절 등의 조직이 손상이 되어 신체에 나타내는 문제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물류 작업자분들 중에 이 질환을 겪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진짜 정말 많이 아프죠, 이게. 가뜩이나 무게도 무겁고 계속해서 반복하면 무리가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매니저님, 근데 뭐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사실 물류 작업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인데 이게 그냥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닌가요?
아, 그렇죠. 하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 예방하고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이런 근골격계 질환은 말씀 주신 반복 작업뿐만이 아니라 올바르지 않은 자세를 통해서도 발생하게 되는데, 중량물을 들어올릴 때 막 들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작업 순서와 정확한 자세를 또 있습니다.
잠시만요. 약간 이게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거 왠지 이게 제가 또
이제 말씀을 안 드려도 딱 아시네요, MC님이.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좋습니다. 뭐 알아두면 일상에서도 도움이 다 되는 것들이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중량물 취급 작업을 한번 실습해 보실까요?
일단 우선 작업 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또 많이 봤거든요.
맞습니다.
네, 스트레칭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게 이 스트레칭이 표준안전 작업 절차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오더피커와 지게차의 작업이 모두 끝나고 저희가 직접 이제 화물을 옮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MC님, 요 앞에 있는 중량물을 한번 평소대로 들어보시겠어요?
네. 뭔가 잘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조심스럽게 잘 이렇게 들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제 이렇게 반복적으로 들다가는 딱 근골격계 질환이 좋은 자세입니다. <laughs>
<laughs> 안 좋은 예였습니다.
제가 안 좋은 예를 잘 보여준 거죠?
네, 안 좋은 예를 잘 보여주셨습니다.
네. 아, 네.
네, 다시 내려놓으시고, 네, 그러면 저를 따라서 올바른 자세로 한번 진행해 보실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먼저 중량물 가까이 가서 이렇게 앉게 되는데 하체를 다 앉아주세요.
가까이 가서. 아, 쪼그려 앉는군요.
네, 쪼그려 앉아서 이제 이 무게 중심부를 들고 하체를 이용해서 일어서게 됩니다.
중심을 들고. 아, 하체 힘으로.
네, 아까 같이 허리를 이용해서 드는 것이 아닌 하체를 이용해서 중량물을 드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좀 무거운데 좀 우리 내려놓을까요?
네, 좀 무겁.
네, <laughs> 내려놓을까요? 아, 오늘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실습이네요.
간단한 실습이죠.
네.
근데 이게 바쁜 물류 현장에서는 지키면서 하기가 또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가 갑자기 확 삐끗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 외에도 무거운 중량물들을 운반해야 할 경우에 하역 운반기계나 운반용구 등 보조기구를 활용해서 부상을 사전에 방지하도록 해야 하고요. 5kg 이상의 중량물을 취급할 때 중량과 무게 중심을 미리 확인을 해야 하며 작업자에게는 안전화, 안전모 등 적합한 보호구를 제공해야 합니다.
저도 앞으로 무거운 거 들 때 이 방법을 꼭 써먹어야겠어요. 아, 유용한 팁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꼭 지키셔서 다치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모비스 안전모먼트 세 번째 이야기, 물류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실습도 해봤는데요. 두 분 어떠셨나요?
저는 역시 오늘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사실 뭐 근골격계 질환이나 부딪힘 사고 저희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사고들이잖아요. 저는 앞으로 휴대폰을 보면서 걸어다니지 않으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래야겠어요.
네.
매니저님은요?
네, 저도 이렇게 물류 안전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1편 끼임 사고, 2편 추락사고, 그리고 오늘 3편 부딪힘 사고까지 빅3에 관련된 정보를 모두 다뤄봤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편입니다.
음,
그럼 1화부터 함께 해주신 우리 정유현 매니저님 소감이 어떠세요?
벌써 마지막 편이라니 정말 실감이 안 나고 너무 아쉽고요. 한편 한편 하면서 저도 지식이 늘어가는 것 같아서 좋았지만 MC님의 안전에 대한 지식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가는 게 보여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이제 저를 재밌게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저도 매니저님 덕분에 안전모먼트 진행하면서 너무 든든하기도 했고 이 안전사고에 대해서 몰랐던 많은 사실들을 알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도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제가 마지막 편에 나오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laughs> BIG3 사고 유형 말고도 현대모비스 안전에 대해 설명드릴 게 많은데 이렇게 끝나니 아쉽습니다.
아, 맞아요. 저도 너무 아쉬워요.
아쉽습니다.
이 매니저님을 포함한 안전모먼트에 출연해주셨던 모든 매니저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법으로 마무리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매일이 모두가 안전한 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모두들 안전!
안전!